함께 찬양드림으로 4월 25일 새벽기도 및 월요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함께 찬양드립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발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이 아침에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아 말씀해 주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이오니 이 하루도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계속해서 구약성경 나훔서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98쪽 전후에 있는 나훔서 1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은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함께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구약성경의 선지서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말씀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는 나훔 선지자의 묵시의 글입니다. 니느웨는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앗수르의 수도였죠. 그래서 우리가 니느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성경 인물은 요나 선지자입니다. 니느웨는 나훔 선지자보다 한 세기 전에 활동을 했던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 당시 니느웨 백성들은 요나 선지자의 심판 예언을 듣고 회개하죠. 그런데 그냥 대충 하는 회개가 아니라 왕과 모든 백성들 그리고 짐승들까지 금식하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굵은 베옷을 입고 전심전력해서 회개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니느웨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서 심판을 유보하시죠. 하나님이 기다려 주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100여 년의 세월이 흐르는 사이에 니느웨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니느웨는 주전 612년경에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지만 결국은 멸망하게 된 니느웨의 역사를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니느웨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 모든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사랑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본문을 묵상할 때 무엇보다 먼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 나훔서가 기본적으로 인간들의 인간 중심에서 쓰여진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복수, 또 미움, 군사적인 정복 등 그런 것에 관해서 설명하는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훔서는 어떤 책입니까? 나훔서는 하나님에 관한 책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책이 나훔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아주 잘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티끌이로다.
아멘. 우리는 본문에 등장하는 이 질투 그리고 보복, 진노 등과 같은 표현들이 왠지 하나님의 성품에 맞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인간적인 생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질투하신다고 할 때 성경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백성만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전폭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전폭적이고 절대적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질투하시고 보복하시고 진노하신다는 겁니다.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타내는 그런 속성이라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를 전혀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됩니다. 지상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무런 해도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피조물에 대해서 그냥 무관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실 수도 있는 분이고 또 그래도 아무 상관이 없는 전능하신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질투하며 보복하시고 진노하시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그 한 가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바쳐 사랑하신 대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여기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에 당시에 유다를 압제하던 강력한 제국 앗수르를 질투하시고 보복하시고 그래서 진노하실 수밖에 없으셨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를 핍박하는 세력들에 대해서 반드시 질투하고 보복하시고 진노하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분명히 성경은 그런 하나님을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지금 인생이 너무나 힘겹고 고단하고 외로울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원수를 향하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어째서 나의 인생은 이렇게 외롭고 고독하고 힘겨울까? 그럴 때 우리는 성도라도 믿음의 사람이라도 이런 탄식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기는 하시는 겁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를 핍박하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세력들이 많고 도무지 그 상황이 조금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과 실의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본문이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우리는 바로 그와 같은 절망스러운 순간에 보다 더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나아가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또 한 나라와 한 민족이 겪게 되는 가장 어둡고 암울한 그 순간에 하나님의 가장 친밀한 사랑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본문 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를 선택하셔서 보내셨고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셨을 때 이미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사랑이 벌써 100년도 더 넘게 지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에게까지 자비로운 사랑을 베푸시며 기다려 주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매일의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오래 참는 사랑입니다. 러시아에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들도 십자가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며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다림과 기다려주심은 정해놓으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대적하는 나라의 수도 니느웨를 하나님의 때에 멸망시키셨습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무리가 지금도 기세등등하고 온 세상에 그런 세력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본문 8절과 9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의 대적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단호하고 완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반드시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너무나 아끼시기에 때를 정하여 놓고 반드시 보복하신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모로 너무나 힘겹고 또 고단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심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을 잃지 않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악한 자를 반드시 멸하시고야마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사랑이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 이 땅 안에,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충만하도록 하나님의 공의로운 사랑을 소망하면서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기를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이러한 하나님의 자들을 하시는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고 고달프고 이 땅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야 만다는 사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과 열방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기를, 충만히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생이 너무나 연약하여 하나님의 돌보심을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감사하며 우리 인생이 새롭게 되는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승리 인도하여 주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우리의 인생을 통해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며 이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사랑을 소망하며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오니 하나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고 공의로우신 사랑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셔서 악한 자를 반드시 멸하시고야 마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 나훔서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공의로운 사랑을 보여주시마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 보았듯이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사랑하셔서 원수에게 보복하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와 열방을 바라볼 때에 너무나 많은 이들이 전쟁과 재난 가운데 고통당하며 아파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정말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반드시 그들 가운데 십자가 사랑, 그 놀라운 공의로운 사랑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간구합니다. 육신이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치료, 하나님의 치유를 구하며 하나님의 치료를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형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다시 한번 회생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소망하며 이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특별히 주님의 전에 나와 간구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에 친히 응답하여 주시고 교육관 건축의 여정 가운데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굽어 살펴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